구독자, 저, 뭐야, 이, 저, 아니, 이걸 해야 된다니까.
좋아요?
어디 막 해외여행도 해야 되고, 돈이 얼마 들어. 유튜브, 돈도 안 벌리는 유튜브가.
아, 우리나라 산도 좋은 데 많아요.
<laughs> 아니, 근데 내가 저기, 설악산, 지리산, 한라산은 내가 자주 다니잖아요.
예.
1년에 20번씩 다니잖아. 이 설악산도.
응, 응.
7년을 다니니까, 아, 이제 우리나라 산은 이제 됐다.
음,
아, 히말라야 한번 가보고 싶다.
음.
또 저,
나는 그래도 유튜브, 그 등산 유튜버들, 그분들이 이렇게 마등령 올라가는 거 찍어서 올리고 올리고 해서 제가 그걸 보고 있다가, 아, 나도 도전을 해야 되겠다는 도전 생각이 나서, 그때 내가 마등령 올라간 거예요.
응, 음, 어, 해봐, 해봐, 해봐. 응, 응, 응.
그래서 그런 게 많이 도움이 돼서,
아니, 아니, 유튜브를 하라니까.
아, 유튜브를 하라고?
어, 어, 올해 나이가 어떻게 돼요?
아, 그날 나랑 동갑이라고 그때 그랬었잖아요.
66년 말띠.
예, 예.
동갑이라고? 아, 그럼 유튜브 딱 하면 딱 됐다. <laughs> 어? 나도 유튜브 하니까, 우리 저, 갑장도 유튜브 해봐. 에? 아, <laughs> 유튜브 해보라니까. 그리고 거기는 정년퇴직이 언제예요?
우리는 정년퇴직 없어요.
아니, 간호사 정년퇴직 있을 텐데.
아니, 없어요. 우리 그냥 저기 막 60 하고 60 하고서는 저기 막 보험 뭐 이런 것만 연금 저기 막 안 되고 그냥 계약은 1년씩 다시 재계약 그냥 해서 계속 근무해요.
음, 어, 음, 예. 병원에서 다, 간호사들이 다 그래 해요?
예.
그럼 몇 살까지 해요?
보통 지금 저희들은 뭐 저랑 동갑인 사람도 있고 나보다 더 많은 사람도 있고 70까지는 안 되고
한 65살까지 하나? 70까지는 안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때는 너무, 서비스 하기가 너무 힘든 나이고, 그지?
예, 65, 6 그때는 이제 뒤로 있어서 뒤에서 이제 저기 막 애들 어시스트 해줘야 돼.
음, 음. 아이고야. 동갑이라고.
예. 그날 동갑이라고 얘기
<laughs> 아이고, 내가 그런 다 기억도 안 해.
못하시죠?
응?
못하시죠?
하도 많이 만나가지고.
그거 올라갈 때 그하고 그 여수님하고 계속 얘기하시고 올라갈 때 내가 올라갈 때
누구랑?
그 금강골 여자스님 기수님
스님하고? <clears throat> 아, 스님, 그럼 나한테 거기 기도하러 오래. <laughs> 나 기도 안 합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안 간다.
그래서 거기 얘기하시고 저는 이제 마등령 올라갔다가 내려오는데 그 데크 계단 거기 내려오는데 그때 올라오시더라고.
예. 아. 나는 저기, 이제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렇게 즐겨야 된다 생각해. 특히 우리 이제 60대잖아, 나이가요. 이제 얼마 더 살 것 같아? 예? 우리 갑장은?
얼마?
예, 앞으로.
뭐
얼마, 한 20년밖에 안 될 것 같아. 산에 다니, 80까지 산에 다닌다 치고. 그럼 20년 동안 열심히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열심히 살아, 재밌게 살아야지.
근데, 뭐, 그 1년 사는 거 보면 20년 어떻게 살지 딱 보여.
예.
그래가지고, 인생은 짧다. 할 거 다 해라. 해볼 거. 그래가지고 내가 저기, 뭐야, 히말라야 간다, 내가. <laughs> 내 죽기 전에 내 히말라야 간다.
음, 맞아요.
저기, 한 살이라도 어려야, 저 힘이 있을 거 아니야.
맞아요, 맞아. 맞아.
원래 한 40대, 50대 돼서 가야 되는데, 그 60이라도, 어?
지금도 안 늦었어요. 지금도 안 늦었어.
아니, 이제 조금 더 있으면 이제 진짜 늦다니까.
아니, 그래서 차 타다가 보시니, 보니까 지금도 안 늦었어.
예? <laughs> 걔 내가 이제 일단 일을 저질러 놓고 봐야 돼.
맞아.
걔 비행기표부터 끊었잖아, 그냥. 히말라야 가는 비행기표부터 끊어놓고는, 그다음부터 이제 그, 내가 아는 그 사장한테 비행기표 그걸 보냈어. 티켓 일정을. 나 이렇게 하니까 스케줄 짜라. 그리고 이제 살살 갈 준비해가지고 가는 거지.
맞아요.
그 막 주위 사람들이 걱정을 어떻게 하든지, 우리 가족들도 그렇고, 막, 저 형제들도 그렇고, 아니, 히말라야를 어떻게 간다고 그러냐고.
그렇지. 우리 남편도 아니고.
예?
우리 남편도 아니고.
그것도 혼자, 여행사도 안 통하고, 혼자 간다.
혼자서 신발령이랑 간다.
나는. <laughs> 거기 가서 저 영어 하면 돼, 영어. 나 영어는 좀 할 줄 알거든.
음,
그러니까, 그, 저기, 의사소통 되잖아요. 큰 호텔들은 다 영어로 하잖아. 체크인, 체크아웃 할 줄 알고, <laughs> 말할 줄 알면 되지.
맞아요.
예. 그 택시 탈 줄 알고, 예.
그러면 돼.
식당에 가서 밥 먹을 줄 알고.
응. 밥 시킬 줄 알고.
예?
밥 시킬 줄 알고.
어. 그럼 되지. 뭘 겁을 내. 내가 꼭, 저 여행사하고 가이드하고 막, 대여섯 명이 막 우르르 다녀야 되나?
그렇지.
난 그거 제일 싫어해.
물 진짜 예쁘다.
나 우르르 다니는 거 제일 싫어해.
맞아.
이거 뭔지 알아요?
도토리.
이게 얘가 왜 여기 있는지 알아? 여기 보면은, 저 잘린 면을 한번 봐봐. 칼로 딱 잘랐지?
이거 칼로 자른 거, 아, 등산로 때문에 이거.
아니야. 모르구나. 이걸, 요 알이 이만큼 딱 될 때, 여기다가 구멍을 내고 요놈이 요 안에다 지 알을 놔. 그러고 와서 이제 익어버리면은 다른 동물이 먹어버리잖아.
못 먹을 요때쯤 넘으면 얘들 양분을 먹고 여기서 커.
음.
그러니까 지 다리가, 집게 다리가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탁 자르게 돼 있어.
음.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놓으면 얘가 이제, 이거 먹지도 않고 이거 봐봐. 얼마나 많아, 이렇게. 응?
그죠?
이래가지고 전국에 있는 모든 상수리 나무를 다 이래놨어.
아, 바람 불어온 줄 알았어요. 아,
근데 다 이렇게 하진 않고,
저거 봐. 저 샘처럼 생긴
예?
샘물처럼 생겼어, 저기.
아, 웅덩이.
예, 예. 저기 있잖아.
예. 저것도, 저거 조개 껍데기처럼 생겼어. 조개처럼.
그러니까.
저거가
저거. 바위가 조개 껍데기처럼 생겼어. 이게 조개바위?
저서 원래,
조개바위라고 그러던데?
저걸요?
예.
그래가지고 저거를 저기서 보여.
음.
마등령 올라가다 보면 저거 보여.
음.
마등령 그 앉아서 보면은 이거만 딱 보여.
나는 그냥 처음 올라가는 거라 올라가는 게 힘들어서 그냥 거기 하늘만 쳐다보고 올라갔네. 근데 이쪽으로 해서 수인강으로 해서 저 공룡에서 늘 많이 넘던데 그쪽으로 마등령이 힘들어서
많이 넘어. 예. 근데 거기로 가야 운동이 돼.
마등령으로요?
예. 거기가 이제 막 우리나라에서 되게 힘든 코스거든.
저 그때 올라갔다가 내가 다 어떻게 올라갔다 내려왔는지 정신이 없더라니까.
<clears throat> 거기를 오르락 내리락 할 줄 알아야 히말라야 가.
아, 그거요, 그렇죠.
<laughs>
그 정도 운동을 하고 가야지.
예. 아이고, 내가 그 히말라야 가서 이거 유튜브 다 찍어 오려고. <laughs> 예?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또 지금 올라가는 거 이것도 다 찍어가지고 내가 유튜브 2만 개를 올릴 생각이야.
네.
2만 개.
음.
이게 지금 1600개 해놨어.
음.
10배를 <laughs> 10배를 더 해야 돼. 아이고. 1년에 1000개는 하겠더라고.
오.
한 달에 100개.
아까 저기 여자분도 찍던데?
예?
아까 넌 여자분도 찍던데?
유튜브 하는 사람 많아요. 이걸 <clears throat> 사진 찍듯이 찍으면 돼. 안녕하세요. 어디까지 갔다 와요?
양포?
김연암까지만.
김해남까지? 아.
바로 샀네.
<laughs>
환자 발생.
예?
환자 발생.
아.
얘기해요. 삼성 테크노.
뭐, 와, 유튜브 봐요.
좋아요.
아, 잠깐, 잠깐. 총각, 잠깐만. 총각이 아니네. <laughs> 삼성테크노글라스 유튜브 구독 좀 해줘요. 우리 특수유리 만들어요. 아, 가면, 자, 하나씩 받아가요. 내가 이제 구독자 늘리려고 명함을 내가 파가지고, 저기, 돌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사람 하면은 이제 4,050명 된다. <laughs> 4,000이 아니고 1,400. 아이고, 아이, 구독자 너무 안 늘어요. 명함을 2,000장 돌리니까 1,000명 되더라고.
명함이 QR을 좀 얘기해.
명함이 진짜 좋은 방법이에요.
QR을 해주시라고. 그냥 핸드폰만 갖다 대면 저절로 뜨잖아요.
아, 그건 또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QR을 하라고? 아, 그 연구 좀 해볼게요. QR 알았어? <laughs> <laughs> 매미가, 매미가, <laughs> 매미가야, 아이고야.